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에 대한 분석 및 tmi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용이 너무 많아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I'ma do my own thing.
We are. 영상을 준비한 저는 오늘의 tmi 현입니다. 내용을 설명드리기 앞서 앞으로 하게 된 이야기를 이해하시려면 마일즈 모랄레스라는 스파이더맨이 왜 탄생하게 되었는지 정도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at's all it is, Miles. A leap of faith.
먼저 피터 파커 스파이더맨이 탄생한 게 벌써 60년 전 이야기인 거 알고 계셨나요? 말이 60년이지 만화는 벌써 13,500회나 나왔고 스파이더맨의 1편을 출시하자마자 접했던 팬들은 최소 7순에서 8순은 넘었을 겁니다. 시대적 배경을 바꾸지 않고 60년 동안 같은 세계관을 유지한다는 건 여러모로 어려운 일인데요. 한 캐릭터에 대해 너무 많은 이야기를 전개하다 보니 스토리가 고갈되어 내용이 진부해질 수 있는 점, 팬들은 나이를 먹어가는데 이 세계관의 캐릭터들은 계속 같은 시대에 머물러 있는 묘한 박탈감은 캐릭터에 대한 공감도를 하락시키고 거리감을 느껴지게 만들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엄청나게 쌓여버린 스토리는 신규 유입될 수 있는 팬들에게 진입장벽이 되어 접근할 엄두를 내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마블은 스파이더맨을 초기화시켜 세계관을 리부트시킬 계획을 세우게 되고 마블의 창시자이자 스파이더맨의 아버지 스탠리의 생일날 피터 파커를 저세상으로 보내버립니다. 역시나 스탠리도 이를 매우 반기며 기뻐했고 이렇게 스파이더맨은 1대에서 2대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니 피터 파커의 죽음은 스파이더맨을 리부트시켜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선택이었던 거지 마일즈 세계관에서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었어요. 따라서 작중 미겔 오하라가 했던 대사, 네가 없었더라면 너희 세계의 스파이더맨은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말이나 스파이더맨의 정통성을 강요하면서 마일즈를 부정하는 언행들은 영화적 스토리에 기인해서 했던 말이 아니라 1대 스파이더맨을 죽이는 것에 반대했고 2대 스파이더맨을 부정하고 싶었던 팬들의 입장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런 기존 팬들의 보수적인 입장을 마일즈란 캐릭터로 깨부수지 않으면 2대 스파이더맨의 정당성을 입증할 수 없고 계속해서 1대 스파이더맨을 죽인 원성을 감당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 영화는 굳이 1대 스파이더맨의 운명을 강요하는 미겔과 새로운 운명을 써내려가겠다는 2대 스파이더맨 마일즈의 대립으로 스토리를 구성했고, 마일즈는 아버지를 구하기 위한 싸움을 넘어 스스로의 정당성과 스파이더맨으로서 가치를 입증하기 위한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과정이 더 극적이면서 강한 인상을 심어줄수록 마일즈의 정당성을 부정하는 목소리는 희미해질 테니까요. 그리고 영화는 스파이더 소사이어티에서 달로 가는 열차에 모든 스파이더맨을 매달아 놓고 이를 가로질러 추락하는 마일즈를 보여줍니다. 따라서 달로 가는 열차는 기존 스파이더맨들의 공통 운명을 비유하는 요소로 사용된 것이고, 스파이더맨을 가로질러 떨어지는 마일즈의 모습은 공통 운명을 거스르는 새로운 스파이더맨의 탄생을 예고한 것이에요.
따라서 이번 영화의 제목이 어크로스 더 스파이더버스라고 지어진 건 멀티버스를 가로지른다는 단순한 개념을 넘어 캐논 이벤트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스파이더맨들의 공통 운명을 가로질러 새로운 운명을 써내려간다는 뜻을 함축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화는 1편에서부터 뛰어내린다는 행위 자체를 스파이더맨으로서 성장한다는 비유적 장치로 사용해왔습니다.
That's all it is, man. A leap of faith.
따라서 상승하는 스파이더맨은 쇠퇴와 몰락을, 하강하는 마일즈의 모습은 2대 스파이더맨으로서 도약과 성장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 영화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의식과 제작 목적에 부합하는 스토리를 구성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각적 비유와 상징적 요소를 치밀하게 계산하여 활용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해준 장치였습니다. 영화에서는 프라울러로 보이는 실사 인물이 스파이더 소사이어티에 갇혀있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분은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 밀수꾼으로 등장했던 에런 데이비스라는 인물입니다.
What happened to your voice? I heard you got a bitch. I know what a girl sound like.
홈커밍에서도 조카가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마일즈의 존재를 암시했었고, 피터가 조사한 자료에 프라울러라고 표기된 걸 봤을 때 이번 영화에서와 같은 캐릭터로 설정되었으나 당시 홈커밍에서는 아직 프라울러로 활동하기 전이었으며 이후에 프라울러가 되어 활동하다가 미겔 오하라 일당에게 잡힌 것으로 추정됩니다.
I heard you got a bitch. I know what a girl sound like. I don't care what you are, boy, girl.
이 배역을 맡은 도널드 글로버는 스파이더맨들의 팬들에게 엄청 의미 있는 인물로 2대 스파이더맨인 마일즈의 제작이 결정되었을 때 대중들은 도널드 글로버를 흑인 스파이더맨으로 만들어달라며 Donald for Spider-Man 해시태그 운동을 벌이기도 했었어요. 따라서 도널드 글로버는 당시 마일즈 스파이더맨의 모티브가 된 실제 인물이기도 하며 MBC의 커뮤니티 에피소드의 이 장면이 모든 사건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화에서도 이 장면이 노출되는 거예요. 여튼 도널드 글로버 사건을 계기로 마일즈 모랄레스라는 2대 스파이더맨의 계획이 가시화되기 시작했고, 이를 기획하던 작가 브라이언 마이클 벤디스는 자신 또한 다문화 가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내 아이들에게 흑인 스파이더맨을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소수자들에게도 스파이더맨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해주기 위해 흑인 스파이더맨의 제작을 결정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일즈와 아버지는 흑인, 어머니는 히스패닉으로 묘사된 것이며 작중 마일즈의 선생님이 진로 상담을 하는 장면에서 마일즈와 부모님에게 어려운 이민자 가정에서 자랐으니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 이런 점을 어필하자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대학들은 흑인들을 일정 비율 이상 뽑아야 되는 제도가 존재해요. 때문에 선생님이 이를 이용하자고 한 것이며 이런 내용들을 전달할 때 흑인들과 이민자 가정을 무시하는 듯한 언행은 관객들의 반발심을 노린 PC적 장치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마일즈의 아버지의 경찰 배지를 보면 모랄레스라는 이름이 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모랄레스가 아버지의 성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모랄레스는 아버지의 성이 아니라 리오 모랄레스, 어머니의 성입니다. 따라서 이 가족은 어머니의 성을 따르는 가정으로 설정되었고 이 또한 남성 우월주의적인 사회관념에 저항하기 위한 PC적 장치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마일즈란 캐릭터의 설정 자체가 이미 다각적인 PC를 표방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PC적 장치는 그웬의 스토리에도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그려지고 있는데요. 먼저 그웬의 방에는 트랜스젠더 아이들을 보호해달라는 문구가 써져 있으며 아버지 조지 스테이시는 이를 지지하는 flag를 옷에 붙이고 다닙니다. 그리고 그웬이 아버지와 대화를 나눈 장면을 보면 처음에는 다소 어둡고 칙칙한 색감에서 이를 보여주다가 둘의 관계가 회복되는 장면에서는 핑크, 블루, 화이트 색감으로 변하는 artwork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요. 이는 트랜스젠더를 상징하는 pride flag 색상을 사용하여 장면을 연출한 것이며 외로운 싸움을 하는 그웬의 모습과 아버지의 대립은 소수자들의 상황과 이를 억압하고 차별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비유하는 장치로 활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이 화해하는 장면에서 색감이 바뀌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인어공주처럼 억지로 PC를 끼워 넣으며 이를 주입하는 방식에는 저항감을 느꼈지만 마일즈처럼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어서 소수자들의 삶과 문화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방식이나 그웬이 등장할 때의 artwork처럼 색감과 분위기, 상징적인 요소를 은근히 활용하는 방법을 통해 PC를 지향하는 모습을 노출한 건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원래 차별이라는 건 다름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보수적인 마음과 잘 모르는 대상에 대한 경계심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차별의 주체가 되는 대중들에게 소수자의 입장을 많은 부분 대변해 줄 수 있고 그들의 생각이나 행동, 문화들을 익숙하게 만들어줌으로써 경계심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Hear you being quiet, Miles. I am.
artwork나 음악도 너무 좋지만 상업 영화에서 PC를 지향하는 방식까지 힙하고 세련된 것 같네요.
Look out for you like us. Miles! Want to get out of here?
인트로에서 그웬은 메리제인 밴드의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드럼에 나와있는 로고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메리제인, 되게 익숙한 이름이죠. 스파이더맨 1, 2, 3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의 모든 피터 파커들이 메리제인과 연인 관계입니다. 하지만 스파이더맨 3에서만 메리제인과 사귀다가 그웬 스테이시로 환승하게 되었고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1, 2에서는 모두 그웬 스테이시가 여자친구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스파이더맨의 실수로 죽음을 맞이했고 이는 다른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코믹스에서도 빈번히 일어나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영화에서의 그웬이 다른 세계의 그웬들은 모두 스파이더맨들과 사랑에 빠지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다며 마일즈에 대한 마음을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그웬이 메리 제인스 밴드로 활동을 하는 것이나 친구인 피터 파커가 리자드가 되는 상황, 그웬이 스파이더의 능력을 얻는 모든 상황들은 엣지 오브 스파이더버스 2의 스토리를 그대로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그웬의 운명은 이 스토리라인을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코믹스 기준으로 그웬은 마일즈 모랄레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쪽 같은 자식들을 둘이나 낳아요. 아, 근데 이거 스포 아니죠?
<laughs> 그리고 여담으로 그웬의 세계는 지구 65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는 그웬이라는 캐릭터가 스파이더맨 코믹스에 처음 등장한 1965년을 상징하는 것이니 참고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파이더맨 영화는 정말 엄청난 artwork와 연출로 보는 내내 눈호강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중 빌런이었던 벌처가 이런 것들도 미술작품이냐며 미술관을 때려 부수는 장면은 마치 스파이더맨을 제작한 아티스트들의 속마음처럼 느껴졌고, 이런 엄청난 artwork를 포용하며 빛나게 해주는 OST들의 향연은 잘 차려진 요리처럼 제 오감을 만족시켜주고도 남았던 것 같아요. 이렇듯 3D를 2D처럼 보이게 하는 카툰 렌더링 기법이나 3D 모델링 위에 그림으로 된 맵을 씌우는 핸드 맵 기법 등은 아무래도 페이크적 기법이다 보니 잘 만든다 할지라도 이질감이 생길 수밖에 없고 뜨는 부분이 생기는데, 이렇게 만화적 선 하나하나까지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프레임 단위로 다듬고 수많은 이펙트들을 쌓아가며 밀도를 올리다 보니 직접 리터칭한 느낌의 그림 같은 영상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런 방식은 마치 조선시대 디즈니 애니메이션 제작 방식이나 미야자키 하야오, 신카이 마코토 감독 등이 제작하는 셀 애니메이션 방식에 사용되긴 하지만 1초에 10장에서 25장이나 되는 장면들을 한 장 한 장 그려내고 리터칭하는 제작 기법이라 제작 공수를 줄이기 위해 프레임 수도 1초에 5장에서 10장 정도로 줄여서 제작하기도 하고, 배경에는 엄청난 공수를 들여 그림을 그리는데 캐릭터처럼 움직임이 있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채색을 단순화시켜 공수를 줄입니다. 하지만 스파이더맨 영화는 이런 요령 따위 전혀 부리지 않고 정공법으로 완전히 새로운 제작 기법을 도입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완성도마저 역대 최고로 제작될 수밖에 없었겠죠. 스파이더맨이 나오고 나니 그래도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했던 마블의 What If나 롤의 아케인과 같은 영상들도 약간 쭈글쭈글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소니는 이런 제작 기법을 효율적으로 작업하기 위해 직접 개발한 소프트웨어를 학습시켜서 작업 공수를 줄였다고 인터뷰를 했어요. 그런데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의 개봉 전에 100명의 애니메이터가 퇴사한 거 알고 계신가요? 하루 11시간 주 7일에 휴일 없는 근무에 불만을 제기하며 퇴사를 한 걸 보면 아무리 공수를 줄였다 한들 사람을 갈아 만든 건 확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성도 높은 영화는 대체 얼마나 많은 예산으로 작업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총 1억 5천만 달러, 한화로 2천억 정도가 사용되었으며 이는 1편인 뉴 유니버스의 제작비나 최근 개봉했던 마리오보다 1.5배 높은 비용으로 겨울왕국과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제작 기간은 5년 정도가 소요되었는데요. 3편의 개봉일이 2024년 3월로 발표된 걸 보면 두 편의 제작이 병행되어 진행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1000여 명이 넘는 애니메이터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였으며 영화의 감독은 업계에서도 깐깐하기로 소문난 필 로드
Pair of shoes to fill things that we really wanted to achieve with.
I think we want to do something that seems like it's hiding in plain sight, maybe.
크리스토퍼 콤비가 맡아서 제작했는데요. 최고의 컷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물불 안 가리시는 분들이라 아무리 힘든 과정을 거쳐 완성된 컷이라 할지라도 영화의 흐름에 방해된다 싶으면 과감 없이 컷해버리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I know that once we pick them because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는 레고 무비가 있고,
처음이라 그래.
마스터 빌더 동지들이
원래는 영화 플래시, 스타워즈 한솔로의 제작을 맡기로 되어 있었는데 두 작품 다 마다하고 어디로 갔나 했더니 여기 계셨었네요.
Between two men who don't realize they're in love, and then with the leg
이 때문에 영화의 초반에는 로드와 밀러를 상징하는 심볼을 보여주기도 하고 자신들의 얼굴까지 재밌게 노출했어요.
Pair of shoes to fill wanted to achieve with.
이걸 보면 살인 충동을 느낄 애니메이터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용감하시네요.
Probably almost 2 years developing Between two men who don't realize they're in love, and then with the Lego.
그리고 영상의 중간에는 대표작 레고무비 세계관에서의 스파이더맨까지 등장시키면서 자신들의 아이덴티티를 제대로 어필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깨알 같지만 스파이더맨을 늘 물먹이는 아저씨 조나 제임슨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로드 앤 밀러의 심볼 말고도 콜롬비아, 소니, 마블 등의 심볼 로고가 등장하고 마지막에는 코믹스 코드 승인실이 노출되는데요. 심볼 로고들을 지직거리는 glitch 효과와 함께 보여주는 건 다양한 세계의 멀티버스를 상징하는 것이며 함께 등장하는 도트 무늬의 패턴들은 스크린 톤이라고 불리는 만화 채색 기법이에요. 예전에는 인쇄술이 발달하지 못해서 그라데이션 같은 명암 기법을 사용하지 못했고 이런 스크린 톤을 이용해서 명암의 단계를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옛날 만화들을 보면 이런 도트 패턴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었고 어느 순간부터 이런 패턴을 활용하여 채색하는 방식이 코믹스의 스타일이 되어서 인쇄술이 발달한 현재도 자주 사용되는 기법으로 발전해 왔어요. 영화에서도 이런 방식을 영상과 함께 스타일리시하게 노출함으로써 코믹스적인 느낌을 더 부각시키고 이와 동시에 멀티버스 세계관을 넘나드는 무수히 많은 구멍들을 상징하는 장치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코믹스 실은 꽤 오래 등장하는데요. 이는 과거 코믹스 만화들의 폭력성과 공포스러운 이미지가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정부의 우려를 고려해 미국 만화잡지협회에서 자체적으로 고안한 실이며 만화의 등급을 매기고자 만들어진 코드입니다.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검열당할까봐 자체적으로 검열을 만든 거예요. 따라서 당시에는 이 실을 받은 만화책들만이 출판을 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199999의 스파이더맨과 닥터 스트레인지가 벌인 사건 때문에 고생을 했다고 하는 미겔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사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마블의 스파이더맨이 닥터 스트레인지에게 자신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자신을 지워달라고 했다가 incursion을 일으킬 뻔한 사건을 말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 나왔던 199999의 숫자 때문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우주는 616인데 혹시 다른 평행우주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소니와 마블이 지구의 넘버링을 다르게 구성한 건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 199999와 마블 캐릭터들이 존재하는 지구 616은 같은 우주입니다. 실제 마블 영화 스파이더맨, 어벤져스, 로키의 드라마, 토르, 닥터 스트레인지에서도 모두 지구를 616이라고 표기했고 마블 코믹스의 세계관도 616으로 표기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이런 표기의 오류가 존재하는지 궁금하실 텐데 마블의 사장인 케빈 파이기는 예전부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세계관은 지구 199999가 메인 스테이지이며 코믹스 세계관이 616이라고 해왔습니다. 따라서 두 세계관이 등장하는 캐릭터는 모두 같은 우주를 표방하지만 이게 코믹스냐 영화냐에 따라서 616과 1999999로 나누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영화를 연출했던 감독들이나 작가들이 원작 코믹스의 설정을 너무 충실하게 재현하는 바람에 원작의 616 지구를 그대로 표기한 것으로 보이며 이번 영화에서 최초로 이를 정정한 것입니다. 왜 하필 지구를 1999999라고 표기한 거냐는 질문에는 누군가 자신에게 마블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겠냐고 질문했었는데 그때 19만 9,999년은 갈 것 같다고 인터뷰를 한 게 시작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멀티버스를 주된 스토리라인으로 구성하고 있는 영화다 보니 영화의 편집본 또한 여러가지 버전으로 존재한다고 합니다. 아마 N회차 관람이 아니라면 이를 확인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미겔 오하라가 벌처와 싸우는 장면, 오하라의 비서가 미겔에게 농담을 하며 셀카를 찍는 장면, 마일즈의 아버지가 스팟에게 뛰어가는 장면, 그웬이 마일즈를 구하러 뛰어가는 장면, 포비가 처음 등장하는 장면, 마일즈가 스파이더 소사이어티에 들어갔을 때의 말풍선들, 스칼렛 스파이더가 마일즈의 목을 조르는 장면들이 여러가지 버전으로 제작되어졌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 상기하시어 관람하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영화의 제작자들은 관객들이 이를 언제 눈치챌까 재밌어하는 모습까지 공개되었네요. 영화에서는 미겔 오하라를 비롯한 너무 많은 스파이더맨이 등장하는데요. 강력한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미겔의 모습에 홀딱 반해버린 사람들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겔은 2099년에 미래에서 온 스파이더맨이며 이 세계관에서는 현재 킹핀의 회사로 나오는 알케믹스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고 미겔은 이 회사의 직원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처럼 인간 외의 생물의 능력을 인간에게 접목시켜 능력을 얻는 실험을 하던 중에 실험체가 폭주하여 사망하였고 이 때문에 자신의 윤리관이 심하게 흔들리면서 퇴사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알케믹스의 대표는 핵심 연구 인력이었던 미겔의 지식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갈 걸 걱정했고 미겔에게 알케믹스에서만 제작할 수 있는 마약 성분의 와인을 먹였습니다. 이로 인해 미겔은 약물 중독자가 되었고 약물을 구하기 위해서는 회사에 계속 복종할 수밖에 없었어요. 삶은 완전히 망가졌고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었던 미겔은 망가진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신이 가맹했던 동물과 인간의 융합 프로젝트를 이용하기로 하고 기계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미겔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가지고 있었던 그의 상관이 미겔을 죽이기 위해 인간의 유전자 대신 거미의 유전자를 집어넣었고 미겔은 날카로운 이빨과 손톱을 가진 거미인간으로 재탄생되게 돼요. 하지만 알케믹스의 마약 성분에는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는지 작중 팔에다가 어떤 약물을 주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는 마약 성분을 해독하기 위한 장치이거나 마약 그 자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겔은 홀로그램으로 보여지는 가상비서 라일라를 사용하는데요. 이 가상비서는 분자 수준에서 멀티버스를 모니터링하며 발생하는 모든 캐논 이벤트와 사건들을 감지하고 재생할 수 있을 뿐더러 통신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사실상 마블 아이언맨이 사용하는 자비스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능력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는 거죠. 제시카 드류라는 스파이더 우먼이 등장하는데 탄생 비화가 조금 재밌습니다. 원래는 마블의 원더맨이라는 캐릭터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를 두고 DC에서 자신들의 원더우먼을 카피했다고 소송을 걸었고 마블은 DC에 보상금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당시 마블의 총책임자였던 스탠리는 이런 사건들이 원천적으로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 스파이더맨의 여성 버전인 스파이더 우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스파이더 우먼이 임신한 채로 나와서 히스토리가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시카 드류는 많은 남성들을 유혹하고 연애는 했지만 임신 자체는 연애나 결혼을 해서 가진 게 아닌 인공수정을 해서 얻었다고 합니다. 워킹맘의 입장을 대변하는 히어로를 만들고 싶어서 이런 스토리를 구성했다고 하며 추후에 출산되는 남자아이는 제날드 게리드류라고 이름을 짓는데요. 어머니의 능력을 이어받아 스파이더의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엽죠? 스팟이라는 캐릭터는 1편에서 마일즈가 그렸던 그림에서 이미 등장을 예고한 바 있으며 자신의 외모에 상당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알케믹스의 과학자입니다. 본명은 조나단 오운이며 원래는 이 점의 개수가 제한이 있어서 몸에 있는 점을 다 사용하면 새로운 점을 만들지 못하며 힘이 빠지게 됩니다. 또한 몸에서 생성된 점을 합치거나 분리할 수 있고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공간의 어느 곳에든 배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팟이 진짜 무서운 건 이런 점들을 이용해서 차원을 넘나드는 것도 있지만 스파이더맨들이 위협을 감지하는 스파이더 센서가 차원 밖에서 오는 공격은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스팟이 차원문을 열어 스파이더맨을 공격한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스팟의 몸은 이를 이루는 스팟들과 스팟 월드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체가 부러지거나 잘리는 치명상을 입어도 스팟의 세계의 Spotted Dimension에서 다시 분해되고 재구성된다고 합니다. 사실상 불멸의 존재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원작에서는 단역으로 잠깐 나오다가 사라지는 캐릭터여서 그렇게 비중있게 그려진 적은 없었고 마일즈가 위클리 빌런이라며 스팟을 모욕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도 스파이더맨의 세계에서 차원 이동기를 몸에 흡수함으로써 사실상 무제한으로 점을 확장할 수 있게 되었으며 원작 코믹스에서는 다루지 않았던 엄청난 힘을 얻었고 무한대로 점들을 확장하거나 차원을 이동하고 구멍을 내거나 파괴할 수 있는 능력까지 얻은 점을 미루어 볼 때 마일즈나 스파이더맨들이 가진 능력으로 처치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으며 더 강한 힘을 가진 우주적 존재의 개입이 필요한 상황으로까지 보여집니다. 이에 대한 보충 설명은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담으로 스팟이 마일즈에게 보여준 미래에는 마일즈의 아버지가 죽는 장면도 있지만 수많은 스파이더맨들이 죽어있는 모습도 함께 보여집니다. 스팟이 멀티버스를 불황하다 베놈의 세계관으로 넘어가서 첸 부인을 마주치는데 이때 베놈민트라는 껌을 집어듭니다. 베놈의 세계관에서도 마블과 소니의 세계관을 넘나드는 장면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장면 또한 향후 베놈의 세계관과 마일즈의 세계관이 접점을 가지게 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죠. 매력적인 전투를 보여주는 인도 스파이더맨의 이름은 파비트르 프라바카르입니다. 인도에서는 지금 상당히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전투 방식은 2000년의 역사를 가진 칼라리 파야트라는 무술을 참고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중에서 스파이더맨의 삶은 참 쉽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기본적인 스파이더맨들의 스토리가 삼촌을 잃은 슬픔에서 시작되는 플롯이고 사실상 피터 파커의 삶은 고난과 역경의 연속으로 묘사되는 만큼 쉽다라는 말 자체가 그웬이나 마일즈처럼 우리가 알고 있던 1대 스파이더맨과는 다른 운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해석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케이지에는 많은 빌런들이 갇혀있는데요. 곧 개봉이 예정되어 있는 크레이븐 더 헌터, 다른 버전의 미스테리오, 옥토퍼스, 스파이더맨 최초의 게임 RT 2600의 악당들도 보여집니다. 코뿔소 라이노들이 보이고 닥터 옥토퍼스가 등장하는 장면에선 이를 연기했던 배우 알프레도 몰리나가 라고 말하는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Hello, Peter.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도널드 글로버가 등장하죠. 마일즈를 문 거미는 E42라는 다른 지구의 넘버링을 가지고 있었고 지직거리며 glitch되는 장면을 통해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것을 암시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동을 하면서 배경에 맞춰서 색이 변하는 장면을 묘사함으로써 거미의 능력이 투명 능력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또 마일즈의 운명은 원래 프라울러가 되는 것이었지만 지구 42에서 넘어온 거미에 물려 스파이더맨의 운명으로 바뀌게 된 것은 1편에서 마일즈의 배경 색상을 변화시키는 장면을 통해서 암시했었습니다.
You're like me.
마일즈와의 추격신에서 허공에 매달려 있는 스파이더맨이 보여지는데요. 이 장면은 과거 마블 스파이더맨의 이 장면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겐키가 의자에 앉아있는 놈이 아니라고 말하는 건 마블 스파이더맨에서의 네드가 자신은 스파이더맨을 돕기 위해 의자에 앉아있는 놈이라고 말했던 이 장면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Can I be your guy in the chair? You're a honest guy with a headset telling the other guy.
그리고 겐키의 뒤에는 손흥민의 포스터가 붙어있고 그는 플레이스테이션 4에 스파이더맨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마일즈는 스파이더맨으로 활동하며 베이비 파우더 광고를 하는데요. 이는 앞선 1편에서 피터 비 파커가 슈트를 입으면 겨드랑이가 쓸리니까 베이비 파우더를 사용해보라고 했던 것에 대한 오마주입니다. 하지만 좋아요보다 싫어요가 많네요. 마일즈가 만난 스파이더맨들 중 고뇌하는 스파이더맨 스칼렛 스파이더가 나오는데요. 이 친구가 벽을 잡고 자신의 존재에 대해 고찰하는 장면은 스칼렛 스파이더가 스파이더맨의 클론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원작에서도 스스로의 정체성에 혼란을 느끼는 장면이 많이 나왔다는 점을 참고하여 오마주한 것입니다. 피터 비 파커는 마일즈를 보고 너 때문에 아이를 낳았어 라고 말합니다. 과거 메리 제인과 헤어졌던 게 아이를 낳기 싫어서였는데 마일즈를 만나고 그가 성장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게 뿌듯했었고 아이를 가져볼까? 라고 했던 말에 대한 오마주인 거죠. 그리고 피터의 딸 메이데이 파커의 이름은 죽은 숙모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이며 후에 아버지의 뒤를 이어 스파이더걸이 됩니다. 마일즈가 추격당하는 씬에서 이 장면은 많이들 아시다시피 과거 이 씬을 더 많고 다양한 스파이더맨을 이용해서 재밌게 오마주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일즈가 삼촌을 잃은 운명은 다른 스파이더맨들과 동일한데 왜 아버지의 죽음까지 받아들여야 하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이는 아버지가 죽는다는 설정이 아니라 친한 경찰서장이 죽는다는 설정이고 하필 마일즈의 아버지가 경찰서장이었던 거지 아버지가 죽는 스토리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 참조한 스파이더맨의 세계관은 TV쇼나 프로그램, 게임, 코믹스, What If 등을 포함해 약 280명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확인한 스파이더맨들의 모습 외에도 다양한 설정이나 세계관의 요소들을 군데군데 활용하다 보니 이렇게 많아졌으며 세어보신 분의 말에 따르면 영화에 등장하는 공식 설정의 스파이더맨은 총 95명이었다고 하니 혹시 세어보신 분들이 있다면 확인
Make sure he never forgets where he came from.
It's called the Arachno-Human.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번 스파이더맨 시리즈 이후에 소니의 스파이더맨 유니버스에 대한 다양한 차기작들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당장 눈에 띄는 건 베놈3 그리고 마담 웹이 개봉을 앞두고 있고, 마블에서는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를 향해 스토리가 전개 중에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이 모든 이야기는 멀티버스를 중심으로 전개되며 마블의 시크릿 워즈는 이런 멀티버스들, 특히 마일즈의 세계 지구 1610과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주요 스테이지 지구 616의 충돌, 즉 미겔이 걱정하는 incursion이 주된 내용이다 보니 이번 영화 스파이더맨에서 캐논 이벤트로 인한 incursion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도 언젠가는 스토리에 반영될 수 있는 내용인지라 저와 함께 차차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의견과 정보를 제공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적극적인 소통을 하며 영상을 제작할 계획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영상을 준비한 저는 오늘의 tmi 현이었습니다. 안녕.
Go hard, go hard, go hard.